잡았다. 그렇지, 한 마리 오네요. 야, 감생이에요. 그렇지. 자, 씨알도 꽤 괜찮은 녀석이네. 이게 앞에 여가 많아요, 여기는. 그래서 굳이 내가 힘을 쓸 이유는 없어요. 감생이가 많이 있네. 자, 제가 저쪽으로 가서 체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야, 자, 다 빠져나왔네. 또 절로 가야 될 것 같네요. <laughs> 감성돔은 그냥 천천히 하면 돼요. 다 빠져나왔네요. 씨알이 굉장히 좋아요. 조금 멀리서 싹 견제를 해주니까 왁 하고 가지고 가주는 그런 입질을 했어요. 아따, 안 뜨는 게 4자 후반은 무조건 넘을 것 같고, 와, 또 씨알도 5자 가까이 되는 그런 씨알인데 힘을 상당히 많이 쓰네요. <laughs> 아이샤, 아유, 들어가. 아이샤, 한 마리 했어요. <laughs> 가거도 올해 첫 감성돔이 5자 가까이 되는 녀석으로 맞이해 주네요. <laughs> 밑밥 좀 주고 있어, 거기 모여있어. 50cm가 감성돔이네. <laughs> 좋은 씨알이네. 좋죠? 50 딱 뭐 턱걸이 정도 되겠네. 좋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기술자 김종호입니다. 오늘 가거도에 들어왔습니다. 가거도에 뭐 첫 방부터 막 오자가 저를 반겨주네요. 가거도는 오늘 요즘에 물색이 좀 맑은 게 수온이 아직 16도밖에 안 된다 그러네요. 참 머리 아파요. 지금이 12월 말인데 수온이 16도라 엉망이죠, 엉망. 아마 올해는 좀 수온이 좀 늦게 떨어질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즌도 당연히 길어지겠죠. 자, 오늘 가거도 안면이에요. 안면. 여기 장가살이라는 포인트인데 저도 처음 내려보는 곳이에요. 돌돔은 몇 번 해봤는데 감성돔은 이번이 처음인데, 야, 오자 저 녀석이 <laughs> 오늘 저를 또 기분 좋게 해주네요. 자, 낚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10마리만 잡읍시다. 씨알 좋은 녀석으로. 자, 왔어요. 그렇지, 한 마리 더 왔어요. 자, 한 마리 더 오네. 이거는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닌데 입질을 굉장히 시원하게 해주네. 에이, 그래, 돌돔 새끼. 이야, 벤치가 무네요, 벤치가. 아, 그런 줄 알았어. 좀 느낌이 조금 이상하네. 물이 조금 맑은 것 같네요. 그래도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열심히 해야지. 자, 한 마리 물자! 육자야! 좋았다. 야, 잡았어요. 아이고, 감시 아니다. 볼락이면 옥수수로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볼락이네요. 야, 이런 녀석들이 원줄을 확확 가져가니까 감성돔이 먹기 전에 벌써 이 녀석들이 먹이를 다 섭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옥수수로 2호 바늘로 해가지고 옥수수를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거도는 물이 수온이 조금 따뜻할 때 오시면 볼락이 많아요. 그럴 때는 볼락은 뭐 옥수수도 먹지만은 그래도 그렇게 많이 덤비진 않거든요. 그때는 옥수수를 사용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제 느낌에는 1분계 쪽으로 물이 갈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그렇게 조류가 좋지 않은 상황인데도 감성돔이 물어요. 살짝 말리거든요. 그런 말은 감성돔이 굉장히 많다는 말이에요. 감성돔이 물만 흐려지면 아마 어마어마한 감성돔이 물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
아, 조류가 멋진 기다리던 조류가 가고 있어요. 아, 이때 안 물면 씨, 야, 안돼. 뭔가 한 마리 딱 물 것 같은 그런 조류네. 자, 왔다 왔다. 그렇지. 자, 옥수수야 그대로 가지고 갔어요. 자, 이 녀석도 굉장히 좋은 씨알이네요. 야, 제 선택이 맞았죠? <laughs> 자, 감성돔이 있는데 볼락 때문에 어떻게 이 녀석들이 미끼가 감성돔이 무는 지역까지 못 가요. 앞에 여가 큰 게 세 개가 있거든요. 그 열을 피하려고 하면 감성돔한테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면 안 돼요. 지가 알아서 피해 놓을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도만 해주면 되죠, 낚싯대를. 일로 와 이라고 유도만 해주면 돼요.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닌 것 같은데 사자급인데, 아따 멀리서 뭐네. 5자가 되겠나? 50 가까이 되겠는데요. 아이고, 으쌰, 빨리 떠보자. <laughs> 자, 5자네. 5자, 4자 후반 5자 가까이 되겠는데. 아따, 빵 좋네요, 이 녀석아. 으아, 빵은 5자네요. <laughs> 한 4자 후반 정도 되는 그런 씨알입니다. 자, 밑밥도 좀 주고. 고기는 많아요. 물만 조금 흐려지면 다음 물 때는 좋겠네요. 자, 한 마리 됐습니다. <laughs> 빵 좋죠? 야, 좋은 빵에. 와, 빵 좋습니다. 빵 좋아. 빵 보입시오. <laughs> 지금 조류가 조금 강해요. 그래 잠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좀 물이 조금 안정이 되면 그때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막 지 맘대로 해요, 지금 현재. 자, 오늘 현재 채비는 낚싯대는 가마가츠 치누 스페셜 4 1호대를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릴은 3000번, 그리고 원줄은 탑라인 프로 2.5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찌는 이번에 뭐 체적도 약간 커지고 뭐 시인성도 굉장히 좋네요. 보니까. 자, 초원투 이제 3호, 그리고 순간수중 3호를 달고 중간에 이렇게 빨갛게 보이죠. 중간에 O형 쿠션 고무, 그리고 T형 고무를 하나 달고 도래, 그리고 목줄은 헤드라인 소프트 타입 2호를 현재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목줄 길이는 한 2m 정도. 조류가 굉장히 강한 곳이기 때문에 목줄이 길게 하면 손해예요. 그래가지고 좀 짧게 했어요. 그리고 바늘은 초원투 친우 3호, 그리고 한 50cm 위에 2B 봉돌을 하나 물렸습니다. 현재 채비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좋네요. <laughs> 자, 왔다. 그렇지. 한 마리 봤어요. 자, 한 마리 오네. 그렇지. 자, 크릴을 끼워 넣으니까 그대로 한 마리 쭉 가지고 가주는 그런 입질을 했어요. 아, 물이 좋았어요. 조류도 좋고, 여기는 제가 돌돔 낚시를 해본 곳이기 때문에, 돌돔 낚시를 해본 거기 때문에 이게 여가 많다는 거는 제가 알고 있었어요. 근데 조류도 거기에 딱 받쳐주니까 고기가 물 수밖에 없죠. 센 조류에 무는 고기가 되어 놓으니까 고기 힘이 상당하네요. 40 한 후반. 자, 감성돔이. 어이구, 어이구. 자, 한 마리 했습니다. 40 후반. <laughs> 감성돔이. 자, 한 마리 됐습니다. 야, 오늘 참, 저도 오늘 이곳을 처음 내려봤거든요. 고기는 좀 좋았는데 카메라가 꺼져 있었어요. <laughs> 그래도 처음에 잡은 거하고 이런 거 몇 마리는 들어가 있으니까 천만다행이네요. 자, 오늘 이곳은 여밭이에요. 여밭. 여가 굉장히 많은 그런 곳인데, 여밭은 항상 그래요. 처음에는 조류 가는 방향으로 하지만은 나중에는 멀리 쳐야 돼요. 그 조류가 죽으면. 밑밥 어디로 가냐고요? 멀리 쳐야죠. <laughs> 그러면 이게 처음에는 가까이서 짱고기만 물잖아요. 그러다가 그 말은 이리 멀리서 큰 고기가 안 들어왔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큰 고기가 있는데 안 들어온 거예요. 없는 게 아니에요. <laughs> 항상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가까이서 짱게 물면 큰 고기는 분명히 멀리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멀리 쳐가지고 씨알 좋은 녀석 한번 꼭 잡으세요. 자, 오늘 가거도에서 정말 재미난 낚시했어요. <laughs> 오늘 가거도 첫째 날이에요. 이제 둘째, 셋째, 제가 3일 계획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럼 오늘 첫째 날이고 내일 이제 이틀 낚시가 더 남았는데 이틀 동안 꼭 육자 한번 잡고 싶네요. 될 것 같아요. 물색이 굉장히 맑았는데 이제 살짝 흐려지고 있어요. 오늘이 다섯 물이거든요. 내일 모레 더 좋을 거예요. 자, 기대해 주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큰 녀석들만 담아놨어요. 큰 녀석들. 전부 거의 오자가 한 두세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거나 오자나 오자. 아, 요 씨알입니다. <laughs> 좋죠? 아.